정신질환을 앓고 있다고 해서 다 범죄자는 아니잖아요.
지난 14일 강서구 PC방에서 잔혹한 살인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피의자 김성수 씨는 현장에서 붙잡혔고 피해자 신 씨는 여러 차례 찔려 숨졌습니다.
우울증 진단서는 왜 내셨어요?
제가 낸 거 아니에요.
누가 내셨습니까?
가족이 낸 거예요.
이후 피의자 김 씨는 평소 우울증 약을 복용했다고 진술해 심신미약 감형에 대한 논란이 점화되었습니다. 관련 국민청원은 100만 명을 돌파하여 역대 최고 기록을 세웠습니다. 그만큼 국민들은 이번 사건에 대해 슬퍼하고 분노하고 있었습니다. 피의자 김 씨는 22일부터 최장 한 달간 공주치료감호소에서 정신감정을 받게 됩니다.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, 재판에서 어떤 사실이 드러날지는 아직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. 그러나 극악한 범죄에 대한 분노가 자칫 정신질환을 겪었거나 겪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편견과 차별로 이어지지 않게 해야 합니다.
제가 정신질환을 앓고 있다는 사실을 다른 사람들이 알게 되면은 그 사람들이 저를 범죄자 취급할까봐 두렵기도 하고, 요즘 그런 많은 사건들의 가해자들이 정신질환을 악용하고 있다라고밖에 생각이 안 들어요.
형법상 심신장애는 정신장애 또는 정신기능의 장애를 의미합니다. 조현병, 조울증 같은 내인성 정신질환뿐만 아니라 치매나 최면상태 등의 의식장애도 포함되고 음주, 약물 중독, 충동장애도 심신미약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부산영아투기사건. 지난 2014년 12월 부산 사하구에 있는 한 복지관에서 10대 소년인 이모 군이 2살 난 아기를 건물 위에서 떨어뜨려 살해했습니다. 이모 군은 발달장애 1급으로 심신미약을 넘어 심실상실을 이유로 무죄를 받았습니다. 부산이웃살인사건. 올해 4월 부산 북구의 한 아파트에서 층간소음이라는 이유로 이웃 주민을 흉기로 6차례 찔러 살해했습니다. 가해자 하모 씨는 우울증으로 심신장애로 인한 감경을 주장했지만 범행 당시의 상황, 범행의 의미를 봤을 때 이는 성격적인 문제로 정신병적 상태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징역 23년을 선고했습니다. 정신장애가 인정되면 무조건 감형을 받는다. 시민들의 우려와는 달리 실제로 정신장애 범죄는 정신의 감정보다 법원에서 더 엄격하게 적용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. 2014년부터 2016년까지 피고인의 심신미약과 심실상실이 인정된 1, 2심 판결 305건 가운데 우울증만을 이유로 심신장애가 인정된 사례는 한 건도 없었습니다. 때문에 심신미약 상태의 결정은 단순히 정신질환의 유무가 아닙니다. 중대한 범죄는 엄중히 처벌을 받을 것이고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많은 이들에 대해 또 하나의 낙인이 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.